붕괴된 플로리다주 아파트의 구조 작업이 사고 2주 만인 7월 7일 공식적으로 종료됐습니다. 현재까지 시신이 수습된 사망자는 54명이며 86명은 아직 실종 상태로 남았습니다. 레이드 자달라 마이애미데이드 카운티 소방서 부서장은 이날 피해자 가족들에게 구조견과 음파 탐지기의 투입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생존자가 있을 확률은 제로에 가까우며 우리에게 남은 책임은 이번 사태를 매듭짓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니엘라 레빈 카바 마이애미데이드 카운티장은 수색 및 구조 작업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고 전하면서 수색과 구조 작업에서 현장 수습 및 복구 작업으로 전환하는 매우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7일 오후 7시에 희생자를 기리는 묵념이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구조대원들은 실종자 가족들을 껴안으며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실종자들 가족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쳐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챔플레인 타워 사우스는 팬케이크처럼 붕괴해 생존자가 버틸 공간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붕괴 현장에서 산산조각 난 콘크리트와 뒤틀린 강철 더미는 높이가 9에 달했고 축구장 길이의 절반가량에 걸쳐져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두의 안타까움을 뒤로한 채 붕괴된 아파트의 철거는 앞으로 수주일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